형님,
<laughs> 재훈아,
어, 뭐야? 형님 뭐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오늘 등, 등 운동 하려고 하는데 등 운동 루틴 추천 좀 받으려고.
어떤 일로? 다른 거 있죠?
<laughs> 뭐, 뭐 다른 거. 오늘 또 올라잇그린 또 촬영하는 날이라서 네고를 한번 또
안 그래도 듣긴 했는데 네고를요?
어.
얼, 얼마나요?
네가 형을 그 사랑하는 만큼 해줬으면 좋겠다.
네. 그럼 공짜로 드리죠.
<laughs>
사실 저번에도 이렇게 해서 이게 사실은 거의 아마 제가 알기로는 좀 많이 안 남는 정도 수준이었는데.
비슷한 수준으로 그만큼 역대급 할인을 해줄 수 있냐? 또 네가 또 대표기 때문에.
아,
<laughs> 오케이, 된단다.
오.
네, 하기로 했다.
아니야.
<laughs> 음.
최대한 그러면은 근데 대신에 근데 그건 있을 수 있어요, 형님. 그 한정으로 개수가 정해질 수는 있어요.
아, 한정으로.
무한대로 그걸 할인 다 하다 보면은 잘못될 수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얼마나 할인해 줄 건데? 어, 진짜로? 그 정도 약속했대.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재훈아.
어, 알겠습니다.
전화할게. 어, 어.
알겠습니다. 예.
여기는 비에피 피트니스 광안점입니다. 한번 와보고 싶었던 헬스장인데 컨텐츠를 핑계 삼아서 한번 오게 됐습니다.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게 약간 힐링 타임이기 때문에 <laughs> 헬창들한테는 또 처음 뭐 가본 헬스장에서 운동을 해보는 게 또 설레기도 하고 그런 감정을 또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헬스장을 소개할 수도 있고 이런 헬스장이 또 부산에 있구나 이런 것도 알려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취지로 한번 컨텐츠를 기획해봤고, 너무 일하다가 바로 와가지고 <laughs> 거울을 못 봤다.
그렇죠.
아, 설레네.
아, 설레요?
어, 어, 일단 헬스장이 제가 좋아하는 일 층에 있습니다. 우리 건담짐 일 호점처럼 또 일 층만 또 감성이 있거든요.
음.
자, 가보겠습니다. 아, 떨리네. 어디 올라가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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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로 시작이가. 일단 내가 물 쏘고.
<laughs> 또 지금 패닉 상태가.
여기 제가 많이 나오네요. 저기 제가 나오고 있네.
어.
저기도 제가 나오고 있고. 일단 헬스장이 시원해서 좋고, 그리고 부산에서 사실 파나타 기구가 이렇게 많이 구비된 데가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네가 내를 말려줘야 될 것 같다. 이 머신들이 너무 많아서 써보고 싶은 또 생각에 전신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거 못하게 좀 말려주세요. 오늘 압도 옷 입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오늘 이 촬영에 협조를 해주신 또 비에피 피트니스 직원분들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오늘 한번 열심히 어색한 곳에서 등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홀을 그리는 이런 pull-down machine 쓸 때 시트 포지션 앉을 때부터 허리에 약간 전방경사를 좀 더 많이 유도해서 등 하부까지 찍어내리는 느낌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시즌이라서 몸에 자신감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펌핑이 좀 되면은 상의 탈의를 하겠습니다.
형, 이런 멘트를 치는 보디빌더는 <laughs> 처음이다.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형, 이제 점점 올림피아 시즌이 다가오고 다른 선수들 몸도 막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그치.
그런 거 보면 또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내년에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잠깐 여기 나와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그 지금 제가 등 운동을 하러 왔는데 종목 하나를 했고 두 번째로 하려고 하는데 추천하실 만한 종목
예, 예. 어, 지난주에 입고된 에이치피 하이로 추천을 드리는데, 예, 예, 직결감이 좋아서 아마 선수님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에이치피아이로 이거 이거 말씀이시죠? 네. 아,
형 지금 뒤에 보여요?
어. <laughs>
<laughs>
벨트 풀어야 한다. <laughs> 비싼 기구는 벨트 풀어야 되기 때문에 잠깐 풀어놓고 하겠습니다.
아, 어때요?
음.
<laughs> 또 신났다 신났다.
<laughs> 여기 좋은 기구들이 많잖아.
네.
근데 사실 이런 기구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고 하면 훨씬 더 재밌다.
음,
머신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또 이 회사가 가진 이런 철학이라든지 조금 알고 하면은 훨씬 더 기구를 잘 다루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요즘에 헬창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좋은 머신으로 운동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대표님들이 시설에 투자를 많이 하시고 또 헬창분들이 또 그 가치를 알아봐 주시면은 대표님들 아마 신나서 더 투자하지 않을까.
아,
<laughs>
사실상 이 호점 기구들은 형 개인적인 만족 구십오 퍼센트 아니에요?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여기 비에이피 헬스장은 문신, 이리즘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출입이 안 된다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형 문신 있지 않아요?
아, 있지.
눈썹 문신.
<laughs> 아, 그리고 처음 간 헬스장을 방문한 컨텐츠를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첫 번째는 <laughs> 저의 만족. <laughs> 이제 제가 새로운 시설에서 그런 기구들을 경험해보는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헬창으로서 그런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런 헬스장이 있다는 걸 또 구독자분한테 알려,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헬스장 대표님 입장에서는 또 홍보도 해줄 수도 있고, 바로 앞에서 제 운동하는 거 지켜보면서 아, 뭐 저렇게도 운동하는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실컷 봐도 되나요, 옆에서?
봐야 되지. 바로 이렇게 봐야 된다.
어.
뚱, 뚱뚱해가지고 옷 벗는 것도 일이다 일.
하루 종일 걸려요, 하루 종일.
어. 아, 나 세 개 잘 먹었다. 근데 딱 센터 와보면 알거든. 회원들을 엄청 사, 사소한 이 디테일까지 좀 신경 써서 배려하신 게 느껴지는 헬스장이에요.
아.
영, 영접 좀 잡을게.
<laughs> 진짜 삐걱대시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잘생겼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를 새로 기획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반응에 따라서 <laughs> 이게 계속 이어질지 <laughs> 일 편으로 <laughs> 끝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댓글에 헬스장 추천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좀 해주시면 저희 컨텐츠 제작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내에서 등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등?
네.
부산에 사는 <laughs> 저도 사실 등이 좀 좋다고 해주시는데 사실 올림피아 레벨 가면은 그냥 기본값입니다.
부산에? 아, 혹시. 아,
어, 제 등이 특출나게 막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선수들 사이에서는 이 정도는 기본으로 다 들고 있어야 거기서부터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등이 사실 만들기가 어려운 부위 중에 하나라 생각하는데, 운동 초반에 어떻게 습관이 형성돼 있는지에 따라서 진짜 좋아지거나 퇴보하거나 둘 중 하나라 생각하거든.
네. 아, 아,
전체적인 등의 이런 흐름을 고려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단순하게 어, 펌핑감 좋은데 가지고 이렇게 생각 없이 운동하다 보면은 등이 그렇게 자리 잡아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를 다시 채우기가 보완하기가 어렵지. 그 틀을 만드는 데까지가 제일 어떻게 만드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 근데 나중에 촬영 끝나고 먼저 가라. 네, 전신운동 좀 하고 갈 테니까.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발판이 약간 각이 서 있기 때문에 체중심을 이게 딱 분배하기가 엄청 쉽습니다.
네.
조금 안정감 있게 T-bar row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나.
아, 이거 거울 조심해야겠는데.
아니다, 이게 딱 관, 그 헬스장 대표님들 테트리스 할 때 이런 거 다 정확하게 넣기 때문에 안 부딪힌다.
네. 아,
들리나? 이제 빨리 가야 된다. 뒤에 약속 있나?
아니요, 근데 왜요?
아, 좀 운동 좀 길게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다른 부위는 안 바란다. 네가 또 눈, 눈으로 욕할 거기 때문에 등이라도 좀 두세 가지 더 만져보고 싶은데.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형님 차 뒤에 실어놔라. 나중에. 나중에 <laughs> 앞에 용달기사 님 불러가지고 빨리 실어래 같이.
네. 제가 몰래 몰래 부를까요?
내가 뒤에 들게, 네가 앞에 들어라. 나 역시 이런 올드 스쿨 같은 약간 프리 웨이트에 가까운 이런 운동들 해야 몸이 깨어나는 것 같아.
네. <laughs> 어, 여기 온 지 사십 분 만에 반대로 넘어오네.
아, 너무 편해, 편해한 것 같아가지고 기구를 창고 형식으로 그렇게 꾸며져 있잖아 헬스장이. 그래서 기구 한 대 한 대 아마 select 하시는데 엄청 엄선하고 엄선해서 갖다 놓으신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네. 음,
기구 하나하나에 혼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표정 너무 좋네. 형님 오늘 원암으로 주로 많이 하시네요.
어, 내 맘인데?
아, 예.
<laughs> 혼자서 진득하게 한 네 시간 동안 운동하고 싶네. 이 동네 내가 광안리에서 처음 트레이너로 생활을 옛날에 스무 살 때 시작했거든.
아, 그래요?
이 근방이다 근방.
아, 진짜요?
어, 그때 헬스장 이름 아직도 생각나는데 비타민 헬스. <laughs> 내 기억이 한 사 층, 오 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막 옥상에서 빨래 널고 했었거든 내가.
네. 와.
세탁해가지고 그때 막 지엑스 수업하고 혼자 이랬다 얘가.
네. 그걸 했다고요?
어. 어머니들 앞에서 막 체조 같은 거 그때 맨날 노트 들고 다니면서 지엑스 프로그램 짜고 이랬었는데.
네.
찾았다. 내 사랑. 내 사랑 찾았다. 하자고. 이제 끝. 한 번 더 맛봐야겠다. 아니 이 녀석 보통이 아니네. 이러다가 파나트 코리아에서 연락 오는 거야 이거.
하체도 하시게요?
어?
하체도 하시게요?
일단 맛을 봐야 될 거야 이거.
싫어. 싫어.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운동 너무 잘했습니다.
아, 네.
보고 시간 내면 열로 한번 운동하러 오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같이 또 같이 한번 하시면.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했습니다, 운동.
예.
요새는 운동 끝나고 프로틴만 먹는 게 아니고 이 올라잇그린을 한 스푼 첨가해서 먹고 있습니다. 평소에 야채를 비시즌이라서 잘 안 챙겨 먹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야채 가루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니까 올라잇그린 이거.
뭐가요?
우리 프로틴 먹고 야채 잘 안, 안 드시는 분들 있잖아. 근데 이게 한 스쿱 그냥 편하게 넣어서 먹으면은 단백질하고 야채까지 두 가지 다 챙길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형, 근데 야채가 그렇게 중요해요?
다 중요하지. 누구나 몸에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잘 안 드시는 분도 많은데, 소화, 뭐 흡수, 그다음에 염증 감소, 뭐 식이섬유부터 해서 미네랄 뭐 이런 것들 다 한 번에 야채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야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가루로 나와 있어서 편하게 초코우유처럼 드실 수도 있고, 그다음 또 이렇게 상큼한 맛으로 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음료수처럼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최대 장점인 올라잇그린이라고 생각합니다.
형, 그럼 이거 그냥 한 스쿱 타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냥 한 스쿱 타서 그냥 초코맛 뭐 이런 것들은 초코우유처럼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베리류, 이런 또 오렌지 맛 같은 경우에는 저당 요거트 같은 데다가 타가지고 얼려서 먹으면 뭐 아이스크림처럼 또 상큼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아, 아이스크림이요? 녹지 않게 조심해야겠네.
아, 그만. <laughs> 그리고 아까 재훈이랑 영상통화를 통해서 얻어낸 이벤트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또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최소 삼십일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이 퍼센트까지 할인에다가 무료 배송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라잇그린 원통형 단품을 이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선착순 이백 세트 한정으로 올라잇그린 원통형 삼 종 플러스 짐색 세트를 팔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올라잇그린을 저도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는데, 재훈이 옆에서 보면은 항상 이거 끼고 있, 있거든요.
아.
지가 먹으려고 이런 거 다 만든 것 같은데, 어, 이번 역대급 할인 기회를 통해서 이 올라잇그린의 간편함과 그 다음에 맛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